화이팅! 그래. 화이팅! 화이팅! 진규! 아.
자, 우리 스톰 친구들. 자, 율동 준비.
왜 민수랑 쟤는 같이?
아이고야.
민수네 왜 저래? <laughs> 민수. 둘이.
지아씨 봐, 지아씨.
어.
진규랑도 붙어놓지?
아이. 왔어? 잘해. 자기 눈에 띄면 안 할지도 몰라.
진규가 4살이니?
응.
아, 5살인 거야?
갖고 왔어? 차 어디다 뒀어?
심리 불편해?
요 앞에.
뒤에 또 있어?
대충 됐어.
수줍어 귀여워, 수줍어. <laughs>
왜 인상 쓰는 거야?
이게 수줍어 귀여운 거야.
아, 귀여운 거야?
<laughs> 수줍어 이거.
쭈미쭈미 친구들 사랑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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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아빠 사랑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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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아빠 사랑해요.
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예뻐요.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 멋져요. 엄마 아빠 사랑해요. 엄마 아빠 제일 좋아.
<laughs>
사랑해요, 사랑해요. 친구들을 사랑해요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친구들을 사랑해요.
영란이 언니 머리 튀는 거 나 녹아 있어.
친구가 세상에서 제일 예뻐요. 친구가 세상에서 제일 멋져요. 친구들아 사랑해요. 친구들 사랑해요. 안녕.
안녕.
너무 예뻐요. 사랑해요.